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감인티비 진행을 맡은 가수 연시은입니다. 오늘은 행주산성 경매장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행주산성 경매장에서 촬영을 맡고 있는 김홍준 감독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 촬영 감독님이셨군요.
예.
아, 멋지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 어떤 어, 그 소개를 하자면 이
지금 저희 경매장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그림, 도자기, 그다음에 분재 이렇게 세 가지를 요일을 금토일에 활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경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오픈한 거는 유월 십오일 지난주 금요일 날 오픈했고요. 어저께까지 총 여섯 번의 경매를 진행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요 앞에 보이는 요 청자는 송월 김종호 명장님의 작품입니다. 이분이 유월 육일 날 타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품이 몇 개 없는데 그 전에 그 첫 오픈 기념으로 이거를 기획했기 때문에 아대님께서 상중인데도 불구하고 삼호제 날 저희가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요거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매병이라 그래가지고 남자의 어깨를 상징하고 저거는 여자의 호리호리한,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저거는 여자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어, 네. 어, 허리? 허리를 상징한다?
저도 이번 경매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 아니, 그럼 도자기에 지금 오른쪽, 제가 보는 거 이쪽 오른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
예. 예.
그럼 제가 또 앉기를 여자 쪽에 앉았네요. 저 모르고 앉았는데.
저도 지금 아까 맞긴 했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이런 일이.
예.
<laughs> 와, 정말. 어, 그러네요, 진짜. 아니, 여자의 허리? 여기는 남자의 어깨?
어깨.
아, 지금 보니 그러네요. 아, 그렇다면 감독님, 어, 이전에 일도 어떤 이런 도자기에 관련한 일도 하셨나요?
저도 여기 와서 도자기는 처음 봤습니다.
어, 그럼 이전에 일은 무슨 일을 하셨어요? 궁금하네요, 갑자기.
저는 이제 전우와 함께라고 군부대 위문 공연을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위문 공연을 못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언택트 위문 공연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신설동에 있는 남해종에서 연시님도 참여했었지만 그때 이제 위문 공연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네. 예, 예.
그거를 제작을 해서 수도방위사령부, 육군 팔 군단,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이제 수기사라고 그러죠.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육군 삼십칠 사단, 이렇게 여러 부대에 보냈습니다.
음.
보내가지고 각 부대의 자체 로컬, 우리가 인터넷망이 있듯이 원래 인터넷이 군대에서 나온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로컬 망으로 부대원들이 감상을 했습니다.
음.
그 너무 좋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셨군요.
예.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지금 경매를 한 총 여섯 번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 가장 좀 뭐랄까 품목 중에 가장 잘 팔리고 비싼 가격으로 경매했던 그런 물건은 생각나시나요, 혹시?
예. 지금 그 소개해드렸던 송월 그 김종호 명장님의 작품이 세계 그 도자기전에서 대상을 받으신 게 있으세요.
네. 네. 아.
그런데 엄청난 크기에 가격이 일억이 갑니다.
네. 한 장.
일억. 예, 한 작품에.
네. 네. 와.
그래서 일억이 저희가 도자기로는 제일 비싼 금액이고, 그림은 이제 백 호, 일 호가 이제 엽서 한 장의 크기를 일 호라고 그러는데 백 호면은 큰 그림이거든요.
음. 네네. 네네. 네. 그죠. 예.
그게 이제 그 천만 원짜리가 요번에 경매에 낙찰이 됐습니다.
천만 원짜리. 아, 이번에 최근에.
예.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이제 그림을 좋아하거나 도자기를 좋아하거나 이런 분들이 소장할 수 있는 또 가격이 착한 가격도 있거든요.
네. 아, 네.
예, 그런 것들은 오픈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이제 소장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이거는 감독님 제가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제가 밖에서 이렇게 언뜻 소문을 듣고 왔어요. 제가 오늘 감독님 만나 뵌다고 했을 때 어느 분한테 잠깐 이 소리를 들었는데 군인 아저씨들한테 아이스크림을 보냈다 이런 소문이 있어요. 그건 어떻게 보냈었나요? 천 명, 천 명이 있었나요? 그 천 개를 어떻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 연시님한테 예를 들어서 천 명한테 행복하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다고 하시겠습니까?
예. 네네. 네, 하죠. 있으면 하죠. 근데 저는 지금 갖고 있는 무기가 노래니까 <laughs> 노래로 천 명한테 예, 일 대일로 불러줄 수는 있어요. 일 대일로.
어, 그러면은 보통 감동이 아니죠. 대단하죠. 근데 이제 저는 아쉽게도 노래를 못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작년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수도 기계화 보병사단, 이제 수기사라는 부대인데 그 부대에 아이스크림을 천 개를 갖다 줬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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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천 개라고 그러면 일, 일반 민간인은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냐면 제가 부대에다가 어떠한 목적으로 아이스크림 천 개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공문을 보내면 부대에서 이제 심의라는 걸 과정을 거쳐.
그렇죠. 네. 네. 아, 네. 음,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그 결정이 되면 제가 그 부대에 통장으로 돈을 입금을 해줘야 돼요.
네. 아,
그러면 입금된 걸 확인하고 부대에서는 그 군 복지단이라는 부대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공문을 보내서 언제 어떤 이유로 천 개를 보내라 그러면 보내고 결제를 그 부대에 해당 카드로 결제를 해야지 문제가 안 생기거든요.
음, 네. 아, 현금도 아닌 카드로.
예, 그러니까 복잡한 과정이 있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그 부대에 아이스크림을 천 개를 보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닙니까?
네. 없죠.
예. 그리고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에 의해서 어?
그럼요. 네.
점심 먹고 나오는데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그러는데 그게 기분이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럼요.
누가 준 거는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맞아. 네.
그래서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노래로 하신다고 그러지만 노래가 아닌 금액이 또 물질적인 게 또 수반이 되잖아요.
네.
근데 천 명한테 행복을 줄 수 있는 게 큰 돈이 아닙니다. 오십일만 원입니다. 왜 오십일만 원이냐면 우리가 사 먹는 아이스크림은 이천 원이지만 부대는 면세기 때문에 오백십 원입니다.
천명 네, 네. 이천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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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그래서 오십일만 원.
오십일만 원입니다.
네. 이제 감이 왔습니다. 네.
예.
<laughs> 네.
그러면은 오십일만 원 주시겠습니까? 천 명한테 행복을 주기 위해서.
야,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지금 현실. <laughs> 그렇다면 그 부대, 부대, 한 부대만 천 개죠? 천 개로 간 거죠?
이제 거기 부대가 천 개를 했고, 제가 이제 수도방위사령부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희 부대는 이제 오천사십 개를 보내줬고, 그 다음에 작년 추석 전에 증평에 있는 삼십일 사단에 삼천칠백 개 아이스크림을 뿌려줬습니다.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아니, 뭐, 아이스크림, 뭐, 그, 회사하고 친하시나요?
절대 안 친합니다. 근데 작은 돈으로 많은 사람한테 행복을 줄 수 있는 게 뭔가 생각하다 보니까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이 아이스크림 유래가 재미난 유래를 말씀드리면 세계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승리할 수 있었던 원인이 미국이 병사들한테 아이스크림을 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절대. 네, 참 멋지십니다. 네. 예. 네. 아, 그, 네, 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스킨 라빈스 회장도 거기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었대요.
네. 아,
그래서 미국은 아이스크림 만드는 배가 따로 있어가지고 전쟁하는 병사들한테 아이스크림을 갖다 줬어요.
네.
진짜로.
아, 저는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러니까 빗발치는 뭐, 총, 뭐 이렇게 폭탄 속에서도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줬어요.
아. 네.
그러니 사기가 얼마나 높았겠어요.
우와, 진짜, 예, 그 아이스크림에 그 정말 그 깊은 사연이 있었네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많이 먹는 배스킨 라빈스도 그때 만들어진, 거기서 이제 해가지고 만들어진 회사예요.
와, 예. 음, 저 오늘부터 아이스크림 먹을 때 그냥 안 먹을 것 같은데요.
예.
감독님 말씀에 이렇게 조금 신경을 쓰면서 먹을 것 같아요.
예.
어, 이런 멋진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 진짜 어, 그냥 먹었어요, 솔직히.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네, 참.
그래서 이제 그 오십일만 원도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러면 더 저렴한 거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뭘까요?
뭐였냐면 작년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와가지고 마스크가 많이 부족했잖아요.
네. 네. 많이 부족했죠. 난리가 났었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마스크를 만드는 회사를 찾아가가지고 힘들어하는 우리 병사들한테 마스크도 좀 보내게끔 싸게 좀 해주세요.
음, 어, 어,
그래가지고 제가 덴탈 마스크를 백 원에 샀습니다.
네.
백 원.
그러면 싸게 산 거잖아요.
엄청 싼 거죠, 그때는.
엄청, 예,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천 명한테 주면 가격이 또 얼마면 십만 원이에요.
네. 십만, 예.
예. 어, 그러니까, 야, 내가 오십일만 원이면은 천 명한테 행복을 줬는데, 어, 십만 원만 내면 천 명한테 행복을 주는 거예요, 마스크가.
네. 아, 네, 네.
그래가지고 전우와 함께를 후원해주는 그 여러 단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병원이 있는데 주로, 주로 이제 병원에서 많이 후원을 해주시는데, 제가 병원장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네, 예. 음,
병원장님, 내가 십오만 명한테 행복을 줄 테니까 저 천오백만 원만 주세요.
음,
그래서 후원을 받았어요.
네. 아,
그래서 마스크를 십오만 장을 부대에 보냈어요.
어,
그러니까 십오만 명이 이제 마스크를 썼을 때 얼마나 기분 좋았겠어요.
음. 얼마나, 아니, 감독님 너무 멋져 보여요, 지금. <laughs>
그건 아닙니다.
아니, 너무 멋지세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그 십오만, 십오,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으로 십오만 명한테 마스크를 보내줬잖아요.
너무 멋지세요. 아, 네.
그러니까 저희 그 군이 육십만이었어요.
음, 네, 네, 네.
지금 이제 줄어들고 있지만, 그래서 또 많은 회사를 찾아가서 또 사정 얘기를 했습니다.
어,
우리의 병사들이, 용사들이 훈련을 받으려면 힘드니까 하나씩 보내주게 좀 도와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백십삼만 장을 받았습니다, 작년에.
협찬을.
예. 그래서 백십삼만 장을 군부대에 보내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알게 되었지만, 올해가 이제 육이오 동족상잔의 비극, 육이오가 발발 칠십 년이 된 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아, 네, 네.
근데 육이오 참전 유공자 중에서 지금 생존해 계신 분이 육만 육천 명 정도 되세요.
네. 많이 계시네요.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 지금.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이제 십일, 아, 십삼만 장의 마스크를 보내드렸습니다.
요번에요?
작년에.
작년에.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우리가 그분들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감사 표시로 이제 십삼만 장을 보냈고, 올해는 이제 뭘 보내게 되냐면 지금 강원 지부에 생존해 계신 분이 한 삼천 명 정도 되세요.
어, 네. 음, 네, 네. 아,
그래서 그 네오 크린 시스템의 백승학 대표님께서 손세정제를 삼천 개를 주셨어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 택배로 지금 보내고 있거든요.
네네. 아, 지금 현재 보내고 계신다는 거죠?
예.
감독님 너무 멋지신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그건 아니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저희 그 아들이 군대 가면 안 되는 혈관종이라는 특수한 병을 앓았어요.
네. 아, 제, 제, 아,
그래서 옆구리가 수술을 해서 없어요. 그런데 입대를 하는 날 저는 이렇게 생각했죠.
아,
쟤는 이제
아, 세상에.
분명히 집으로 돌아온다. 그러고 보냈는데 안 돌아오는 거예요.
네, 네. 어, 네, 어떻게.
한 달이 조금 지났는데 부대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음,
그 우리 아들이 재발을 해가지고 춘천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음. 얼마나 놀라셨을까.
그래가지고 그날로 바로 이제 그 춘천병원을 갔었어요.
어,
내가 그 수술했던 부위에서 걔는 피가 나면 안 되거든요.
네네. 안 되죠. 예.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겪으면서
네.
우리 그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네. 제가 질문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렇게 꼭 군인, 이렇게, 뭐야, 부대에 그렇게 협찬을 받아서 좋은 일을, 멋진 일을 하신다는 그 이유가 분명히 듣다 보니 어, 있을 것 같아서 질문을 했는데, 어, 마음이 울컥하네요. 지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은 이제 제대한 지가 이제 벌써 그 우리 아들이 이제 이천오 년도에 제대를 했으니까 십육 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죽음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아우, 그럼, 어, 그렇죠.
그래서 정상적인 생활을 사실은 못해요.
예, 네.
근데 그런 얘기하면 본인은 아니라고 그러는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과부사정 호래비가 알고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그런 아픔을 알기 때문에 지나가는 병사들을 보면 건강하게 집으로 가라.
아, 그럼요. 네, 네, 네. 음, 내 아들처럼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위문 공연을 하는 거고, 제가 뭐 돈이 있어서 한 건 절대 아니고 집사람 모르게 이제 카드 빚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제가 이제 몸을 판다고 그러죠.
아, 그러셨구나. 어. 아, 집사람 모르게 이거 방송 나가는 건데. 집, 네.
저는 이제 가지고 있는 기술이 촬영이니까 행사장 촬영 그 비용을 그 이자를 갚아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옆에서 이렇게 몇 번 뵀는데 정말 저희 감독님은 너무 열정적이시고 진짜 그냥 즐기면서 하는 것 같은, 즐기면서 정말 프로다우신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로요. 근데 이런 토크쇼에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예, 예, 처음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영광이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감독님을 더 잘 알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진짜, 예, 행운한 것 같아요. 가수로서의 진짜. 어, 저도 많이 가수로서 많이 이렇게 봉사를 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네요.
감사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이 어떤 일 층에서 지금 이 아트홀이라고 해야 되죠? 여기, 예.
예.
이 일 층에서 한 몇 층까지, 한 오 층까지 있나요?
여기 건물이 지하부터 해서 지하에 공연장, 예, 그 다음에 일 층에는 김체험장, 그 다음에 저희 삼 층은 이제 한복과 한국 정통 혼례 체험장입니다, 여기가.
예, 예. 네, 어, 지하에 공연장, 일 층은 김체험장. 네. 아, 여기 체험장도 있다는 거죠?
예, 예.
야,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못 오는 거죠?
그렇죠. 원래는 이제 중국인 관광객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라 내국인은 들어올 수가 없는 곳입니다.
예. 아, 아, 그렇구나.
그런데 작년 코로나 때문에 여기가 이제 관광객이 끊기고 그러다가 보니까 그 사이에 지금 저희가 여기 자리 잡게 되었고요.
네. 음, 아, 네.
요 사 층은 웨딩, 예, 웨딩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위딕. 아, 네.
그 다음에 오 층은 이제 사무실이고 저희는 운이 좋아가지고 여기 들어와서 이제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네. 아, 그러셨구나. 일 층에서 오 층까지 다 어떤 프로그램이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상태요. 예. 그럼 경매는 계속해서 이런 물건 저런 물건 따지지 않고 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다른 경매장과 차별성이 있다면 저희는 이제 그 우리 회원들 간에 애장하고 있는 제품들을, 작품들을 본인이 가지고 오셔서 여기서 직접 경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 네. 네. 음, 네. 아, 아,
그래서 먼저 토요일 날도 우리 한복 국제 그 홍보대사이신 김성은 원장님께서 본인이 애장하고 있던 작품을 갖고 와서 여기서 경매에 낙찰을 했어요.
네네. 네. 음, 어우, 아니, 그리고 참 재밌겠고, 그리고 되게 아, 오시는 분들은 또 정해져 있나요, 그러면? 초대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열 명 정도를 제한을 해서 미리 사전에 연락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모시게 되고요.
그죠? 네. 아, 열 명. 음, 네.
그 다음에 칠월 말에는 그동안에 경매에 참여하셨던 모든 분들께 초청을 해서 저 야외 또 가든이 있습니다.
네. 예.
야외 또 체험장이 있거든요.
네네네.
거기에서 이제 가벼운 다과할 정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참 재미난 프로그램이고 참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여기에서 한다는 게 정말 멋진 곳이네요. 진짜 여기 오늘 잘 온 것 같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전에 감독님께서 육이오 참전 유공자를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은데요.
예, 저희가 이제 동족상잔의 비극 육이오가 발발한 지가 금년이 칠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나라에 생존해 계신 분이 약 육만 육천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저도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되었는데 육이오 때 저희를 도와서 전투병을 파견한 나라는 열여섯 개 국가고, 의료를 지원해 준 나라는 다섯 개 국가, 그리고 쌀 등 물자를 지원해 준 나라가 서른아홉 개 국가입니다.
아,
그래서 총 육십삼 개국이 이제 저희를 도와주게 되었고요.
오, 아,
그 중에 이제 특이한 것은 저희가 이제 공산인 북한이랑 싸웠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헝가리 인민공화국에서 저희를 도와줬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그거를 보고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것은 공산주의든 민주주의든 떠나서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헝가리 인민공화국에서 보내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아까도 이제 그런 도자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그 월드 투게더라는 육이오 참전국을 돕는 그런 단체가 있어요.
네, 네, 네. 아, 예.
근데 거기 회장님을 하고 계신 분이 김용우 육군 참모총장님이세요.
네, 네,
육군 참모총장 별이 네 개였거든요.
네, 네,
장수돌침대는 별이 다섯 개지만 육군 참모총장님은 별이 네 개예요.
네, 네,
그분이 이제 나오셔가지고 육이오 때 저희 나라를 도왔던 나라를 돕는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인터뷰를 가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육십삼 개국에 대한 이야기도 알게 되었고, 이것은 이제 어쩔 수 없었던 게 이천십삼 년도에 미국에서 비밀 문서가 해지되는 바람에 저희도 알게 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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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데 이런 사실들을 교육에서 잘 안 가르쳐 주니까 이번 기회에 좀 많이 알렸으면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도자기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송나라 때 만들어진 그 도자기가 이천십일 년도에 경매에서 팔렸는데, 그러니까 중국 돈 위엔으로 육억 팔천오백만 원 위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니까 천억 원에 팔렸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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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천억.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서 우리 도자기를 보니까 도자기뿐만 아니고 우리 문화가 너무 세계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네. 음. 아, 네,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에도 뭐 피자부터 시작해서 아이스크림 뭐 후원받아서 마스크도 이렇게 보내줬지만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육이오 이제 칠십 년을 맞이해서 지금은 우리보다 어려운 나라가 그 중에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럼요. 네.
그래서 몇 개국을 선정을 해서 저희가 도자기로 감사의 뜻을 좀 전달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도자기 문화에 대해서 세계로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삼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이제 김성태 이제 그분은 이제 호가 송붕이거든요.
네네. 예.
그 김종호 명장님의 자제분이고 이제 삼, 사, 삼 대째 이 가업을 이어가시고 있고요.
음. 음.
김성태 명장님한테 그런 말씀을 잠깐 드렸어요.
음.
우리 도자기가 너무 저평가되니까 그런 계기를 통해서 전 세계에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뜻 있는 분들이 좀 모아가지고 다른 것보다는 우리 청자를 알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육이오 때 저희를 도와줬던 육십삼 개국에 그 중에서도 어려운 나라, 지금은 이제 어려운 그런 나라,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미얀마, 옛날에 버마였죠.
아. 네. 음, 음, 음. 네네. 네. 네.
버마도 저희한테 쌀을 보내줬습니다. 그때 육이오 때.
어. 아.
근데 지금은 미얀마가 외부의 물자를 받지를 않는답니다.
네.
왜 안 받느냐면 그 물자가 반군, 정부에서 봤을 때는 반군이라 절대 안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네. 음.
근데 이제 특별한 경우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그때 우리나라를 도와줬던 나라 중에 중남미의 페루라는 국가도 있습니다.
음. 페루. 예, 예.
거기서도 마스크가 부족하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마스크를 제가 지금 또 수소문해서 지금 얼마가 됐든 간에 좀 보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음. 음. 음.
그래서 내일 이곳에 오게 되겠지만 그 최진선 회장님께서 마스크를 페루에 보내시는 걸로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과 함께 해서 우리나라 육이오 때 우리를 도왔던 페루를 돕는 마스크 보내기 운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아. 음. 네. 아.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행주산성 경매장에서 가수 연시은이었습니다. 다음에 좋은 소식 갖고 찾아뵙겠습니다.